신치 황제 아르카나도 관심 있으신 아르카나 유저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지금. 그쵸? 아니 무조건 황제만 가야 되나? 아니 무조건 황호만 가야 되나? 나는 신치 황제 아르카나 하고 싶은데, 재밌어 보이는데 하고 싶은데 스킬 트리가 없어서 못 하셨던 분들, 정답 스킬 트리는 아니에요 지금 제게. 정답 스킬 트리는 아니지만 황제 아르카나 연구 지금 3주차예요. 제가 이거를 연구한 지 좀 됐거든요. 방송 끄고 혼자 그냥 머리 골똘히 그냥 생각을 했어요. 이것저것 다 써봤어요. 근데 이게 이거보다 좋은 걸 찾을 수가 없었어요. 자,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치명 541이고요. 신속 1697, 지배 6세트입니다. 각성기를 썼을 때 쿨 타임이 딱 맞아 떨어져요. 쿨 타임이 7초에서 8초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따라서 내면의 각성이 끝나기 8초 정도 전에 각성기 쿨이 돌아요. 지배 6세트는 원활하게 굴릴 수 있습니다. 각인은 원한, 돌대삼, 예둔삼, 저받삼, 그리고 각성 2에 황제 1을 가져갔습니다. 97도를 갖고 있으면 황제 1에 황호 1까지 넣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베스트입니다. 그게. 각성 2로도 가능한 이유는 신치기 때문에, 신속이 1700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질문이 있을 거예요. 품질이 좀 낮아서 신속이 1500이 안 돼요. 그럼 황제 아르카나 지배 6세트 못 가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제가 실험을 해봤습니다. 자, 반지 하나를 빼서 신속을 1477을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 각성기를 써줍니다. 자, 몇 초 차이가 있었죠? 5초에서 6초가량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요게 2분에서 1분으로 바뀌는 순간 2분 카운팅이 되는 거거든요. 요 친구는 이미 돌고 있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분에서 1분, 4초에서 5초 정도밖에 손해가 없어요. 따라서 신속 1500 이하이신 분들, 1450 정도 되시는 분들은 각성 2레벨을 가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충분히 지배 6세트 다 돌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딜 사이클을 일단 설명을 드리면 Evoke, Stream, Resurrection, Return, Dancing, Evoke 터트리고 레인까지, 그리고 체크메이트, 레인. 그 다음 사이클이 또 돌아오죠. 똑같이 Evoke, Stream, Resurrection, Return, Dancing으로 가면서 Evoke 터트리고 돌아오면서 레인. 그 다음 체크메이트 날려주고 카드 뽑는 스킬은 계속 사용해주고 운명의 부름 계속 사용해주고 리턴, 레인. 요게 간단한 딜 사이클입니다. 황호와는 차이점이 뭐냐면 황호는 딜을 스택을 쌓고 터트리는 구조예요. 지속딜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신치는 이 지속딜의 장점과 폭딜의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왜 why? 슬로우 모션으로 evoke를 깔고 Stream, Resurrection, 댄싱까지. 자, 딜보석이 뭐죠? 댄싱 딜보석과 Resurrection 딜보석과 Evoke 딜보석이 있습니다. 이 세 개를 동시에 한 번에 시너지에 맞춰서 다 터뜨릴 수 있어요. 레인까지. 그러면 뭐다? 딜 사이클 4개를 한 번에 몰아서 넣습니다. 사실 여러 컨텐츠를 하더라도 시너지 콜에 맞춰서 시너지를 모으는 게 일반적인 상황이잖아요. 공팟이나 일반적으로 다니는 레이드에서는 상관이 없겠지만 중요한 레이드들에서는 시너지 콜이 가장 중요하죠. 무력이 됐을 때나 그때 황후 아르카나는 스택을 쌓고 각성기 써주고 스택을 터트려야 돼요. 얼마나 복잡합니까? 하지만 요건 장점을 살렸어요. 이 트리가 여러가지 트리가 있어요. 사실 선마충님이 연구하신 트리도 있고 아르카나 유저분들이 연구하신 트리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사용하기에 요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서 공개를 합니다. 카운터를 채용한다면 운부를 빼고 세렌인가요? 아니요. 카운터를 채용한다면 레인을 빼고 세렌을 넣으셔야 됩니다. 우선 그러면 세렌디피티가 아니라 레인을 넣은 이거 트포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운명의 부름, 광분, 룬을 선택했고요. 정신강화, 퀵드로우, 연속공격. 이 해당 스킬은 카드를 뽑는 스킬이기 때문에 퀵드로우의 tripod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 리턴. 아르카나의 가장 기본적인 시너지 플러스 자체 치피를 올려주는 그런 스킬이에요. 정화를 썼고요. 급소노출, 시너지 tripod죠. 약점 포착. 요 두 번째 tripod 같은 경우는 편하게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출된 어둠 5레벨 tripod가 매우 중요하고요. 이 친구는 Dark Resurrection 집중을 넣어줬고요. 12레벨 찍었고 꿰뚫는 일격, 치명적 카드, 분노의 일격. Dark Resurrection과 Evoke 같은 경우에는 5레벨 트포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친구들 5레벨 트포를 찍어주시는 게 아니면 tripod를 최대 높게 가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Evoke는 퀵드로우, 카드를 뽑죠. 그리고 접속 마법진, 중첩 마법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룬은 집중룬 가져갔습니다. 황제 아르카나 자체가 mana가 많이 부족한 트리다 보니까 집중 룬을 하나, 두 개, 두 개를 선택하게 됐는데 요거를 가장 mana를 소모를 많이 하는 스킬에 넣어줬습니다. Resurrection 603, 그리고 Evoke 569. 다음 스킬은 Dancing of Spine Flower. 이 친구는 심판을 넣어줬고요. 그와 연달아서 Stream of Edge는 단죄를 넣어줬습니다. 격렬한 춤, 밤에 피는 꽃, 치명적 가시.
딜 스킬로 사용하고 있고요. 체크메이트 같은 경우는 질풍. 시전 속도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체크메이트가 시전하는 동안 보스한테 맞는 경우도 있고 도망가는 경우가 있어서 질풍을 넣어서 빠르게 공략할 수 있게. Tripod는 꿰뚫는 일격, 약점 포착, 데드라인. 딜 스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Stream of Edge. 이 해당 스킬이 매우 중요한 스킬인데요. 아르카나, 신치 아르카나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을 전부 극복해줄 수 있는 스킬이에요. 보시면 가속 스트림, 사용 시 자신의 이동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이죠. 신속 1697 기준으로 이동속도 29.15 증가. 돌격대장의 효율을 전부 받기 위해서라면 140%가 돼야 되는데요. 가속 스트림의 tripod 레벨은 중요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친구를 무조건 챙겨주는 게, 이 tripod를 선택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크니스 엣지. 아르카나가 치명이 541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20%의 치명 적중률과 시너지 30%, 이 30%로는 예리한 둔기 효율을 내기 어렵죠. 그 친구를 어느 정도 커버해줄 수 있는 다크니스 엣지 치명 적중률 tripod를 선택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elestial Rain. 황후에서 많이 보던 스킬이죠. 황후와는 다르게 주 딜로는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서브 딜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스킬입니다. 이 친구는 자주자주 사용해 줄 거기 때문에 출혈을 넣어줬고요. 급소타격, 강화된 일격, 약점 포착. 뉴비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 약점 포착과 포구. 아니, 약점 포착을 가서 쿨 타임이 늘어나는데 이게 좋은 거냐? 포구가 쿨 타임 8초가 늘어나지도 않고 데미지 더 주는데 이게 좋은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약점 포착이 stacked 효과에 따라서, stacked 중첩에 따라서 주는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약점 포착이 DPS로만 봐도 포구보다 훨씬 높습니다. 보스 상대로는요. 레이드 가실 때는 약점 포착이 훨씬 DPS가 높습니다. 각성기는 1각성, 2각성 취향에 따라 편하게 선택해 주시면 되고, 저는 1각성을 선택했습니다. 보석 같은 경우는 Celestial Rain 쿨감과 딜 보석을 챙겼고요. 댄싱 딜 보석, Resurrection 딜 쿨감, 리턴 쿨감, 운명의 부름 쿨감, 그리고 Evoke 딜 쿨감, 체크메이트 딜 쿨감 이렇게 챙겼습니다. 네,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5레벨을 가장 먼저 찍을 특보 6개는 무엇으로 가져가냐? Resurrection의 3가지 특보 전부 3가지와 리턴의 노출된 어둠, 그리고 Evoke의 퀵드로우와 접속 마법진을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6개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